와, 이렇게 따르니까 망해버렸네. 거품이 너무 많은데? 안녕하세요. 맥주 탐험가 박빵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맥주는 크로넨버그 1664 블랑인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크로넨버그 1664 블랑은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맥주입니다. 크래프트 맥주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보틀 샵을 멀리까지 찾아가야 되는데요. 하지만 이 맥주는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좋아요. 그리고 이제 4캔에 10,000원이니까 가격도 엄청 착하고요. 한 캔에 2,500원 가격이에요. 그럼 맥주를 따라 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따르니까 망해버렸네. 거품이 너무 많은데? 일단 맥주는 굉장히 노란 색깔이고요. 이 맥주의 뒤편에 있는 물체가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불투명한 색깔입니다. 이게 이제 밀맥주가 보통 이런 불투명한 색깔인데 레몬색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노랗습니다. 제가 실수로 맥주를 수직으로 따라가지고 너무 거품이 많이 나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 거품은 많이 잘 오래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네요. 먼저 맥주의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맥주의 향에서는 뭔가 오렌지의 향도 나는 것 같고 되게 상큼한 향이 나요. 상큼한 과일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오렌지인데 약간 덜 달달한 향의 오렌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럼 맥주를 마셔보겠습니다. 맥주의 맛에서도 냄새랑 큰 차이는 안 나는데요. 맥주에서도 뭔가 오렌지와 같은 상큼한 과일 맛이 나고, 제가 아까 뭔가 덜 달달한 오렌지 맛이 난다고 했는데 뭔가 오렌지에서 단맛을 살짝 뺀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레몬 맛 같은 것도 나는 것 같고, 그리고 끝맛은 뭔가 박하 향처럼 되게 시원한 느낌이에요.
블랑에 이런 맛이 나는 이유는 블랑에 들어가는 부재료 때문인데요. 블랑에는 고수 씨앗과 오렌지 껍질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랑은 이제 다른 밀맥주와 다르게 이런 특이한 향과 맛 때문에 사람들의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기도 해요. 실제로 블랑을 싫어하는 사람도 꽤 많이 봤고요. 어떤 사람은 비누 냄새 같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은 비누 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마셨을 때 굉장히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 블랑만의 맛이 있기 때문에 특히 여름에 마시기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블랑 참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제 생각에는 아사히 같이 드라이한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사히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은데 아사히를 굉장히 드라이하다고 표현하는데 아사히는 이제 단맛이 별로 없고 딱 쓴맛만 있는, 쓴맛도 매우 강하진 않은데 그게 깔끔하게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라거인데 특별한 맛이 없고 딱 시원한 맛만 좋아하는 분들은 아사히를 찾더라고요. 이 블랑 같은 경우는 특이한 달달한 맛과 향이 나니까 그런 깔끔한 라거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맛없게 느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제 호가든 같은 과일 맛이 나는 밀맥주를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블랑에 대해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주의 이름은 크로넨버그 1664 블랑입니다. 이 맥주는 보통 블랑이라고 부르죠. 맥주 이름의 첫 번째인 크로넨버그는 맥주가 양조된 지역이자 브루어리의 이름입니다. 우리나라의 안동소주에서 안동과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1664는 크로넨버그 양조장이 만들어진 연도인데요. 1664년을 의미합니다. 맥주 라벨의 색상은 남색, 흰색, 빨간색이 있는데 프랑스 국기의 색깔을 나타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블랑은 파란색 병맥주 버전도 있는데요. 이건 훨씬 더 프랑스 국기 색깔과 비슷하죠. 맥주의 스타일은 Belgian white, 쉽게 말해 호가든과 같은 스타일의 맥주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밀맥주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블랑은 프랑스어로 하얗다라는 말입니다. 밀맥주가 탄생되었을 당시 맥아의 제조기법이 발달하지 않아서 탁한 색을 띤 맥주가 많았는데요. 이제 밀을 이용해서 맥주를 만드니까 맑은 색의 맥주가 만들어져서 블랑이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맥주에 적혀있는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품명 1664 블랑이라고 되어 있고요. 내용량 500ml, 원산지 폴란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블랑은 프랑스 맥주인데 원산지는 폴란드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밑에 5번 제조사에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칼스버그 Supply Company Polska SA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폴란드에 위치한 칼스버그 공장에서 생산되었기 때문입니다. 2008년에 크로넨버그는 칼스버그가 인수하였고요. 칼스버그는 세계에 굉장히 많은 맥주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덴마크 회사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세계적인 맥주 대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알코올은 5%고요. 딱 적당한 맥주 알코올이죠. 그리고 원재료명에 보면 정제수, 맥아, 밀, 글루코스 시럽, 합성향료, 캐러멜향, 시트러스향, 호프 추출물, 오렌지 껍질, 고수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블랑에는 이런 다양한 부재료가 있어서 맥주를 더 화사하고 산뜻한 향이 나도록 하였고요. 정제수, 맥아, 밀 이런 거는 이제 보통 맥주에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글루코스 시럽이 뭔가 낯선 단어인데 쉽게 말하면 설탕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Belgian Strong Ale에도 글루코스 시럽이 들어가는 맥주가 있어요. 이제 맥주에 달달한 거를 첨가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참고로 특이한 건 크로넨버그 1664 라거에도 글루코스 시럽이 있어요. 저는 그게 굉장히 특이했었어요. 라거에는 보통 그런 시럽을 넣진 않잖아요. 그래서 크로넨버그 1664 라거를 드셔보시면 또 글루코스가 어떤 맛인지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캐러멜 향이라고 적혀있는 합성향료와 시트러스 향이 있는데, 이런 부재료 같은 경우는 약간 인위적인 맛이 느껴지게 할 수도 있겠죠. 이런 부재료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블랑에는 고수 씨앗이 부재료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이 고수 씨앗은 우리가 쌀국수 집에 갈 때 쌀국수에 있는 고수 잎과는 다릅니다. 고수 잎이랑 씨앗이랑 맛이 다르다고 해요. 고수를 이제 되게 싫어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쌀국수 집 가면은. 그래서 고수를 빼달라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떤 분들은 이제 고수를 빼달라는 말을 각 나라별로 외국어를 할 줄 아시는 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 중국어로 고수를 빼달라, 영어로 고수를 빼달라, 불어로 고수를 빼달라. 그래서 이제 여행 다닐 때 고수를 빼달라는 말만은 이제 정확하게 암기하고 있어가지고 항상 고수를 빼달라고 하신대요. 사실 그 정도로 고수잎 자체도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재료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고수 씨앗에는 고수잎이랑은 맛이 많이 다르다고 해요. 고수 씨앗은 꽃향기가 많이 난다고 해요. 진짜로 그럴까요? 제가 궁금해서 고수 씨앗을 직접 구매해봤습니다. 오, 음.